지난 팔월 집중호우 당시 둑이 무너지면서 물이 빠지기 시작한 양평군 강하면의 성덕저수지가 지금은 바닥을 드러낸 상태입니다. 양평군은 복구 계획과 설계 과정을 거쳐 십일월부터는 복구 공사를 시작할 계획입니다. 신승훈 기자입니다.
양평군 강하면의 성덕저수지입니다. 배수시설을 지탱하던 뚝이 무너졌고 콘크리트 구조물도 힘없이 꺾였습니다. 최고 수량 만 팔천 제곱미터의 저수지물은 대부분 빠져나갔고 저수지에 살던 물고기들도 자취를 감췄습니다. 지금은 마른 바닥에 갈 곳을 잃은 오리들만 오가고 있습니다. 이곳의 제방이 무너진 것은 지난달 십 일쯤입니다. 벌써 한 달이 넘게 지나고 있지만 보시는 것처럼 이곳의 모습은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사고 직후 양평군과 군의회가 현장을 확인하고 긴급 복구에 나섰습니다. 저수지 아래 쉼터가 완전히 파손되면서 더 이상의 피해를 막기 위해 축대를 쌓았습니다. 문제는 제방을 복구하기 위해선 제대로 된 설계를 통해 대규모의 공사가 진행돼야 한다는 점입니다.
지금 저희들이 올려가지고 지금 추진 중에 있죠. 아직 그 확정이 안 되다 보니까 피해 금액하고 복구 금액하고 중앙까지 확인까지 다 받은 상태고 이제 걔 최종 내려와야 이제 추진해 나가야 되겠죠.
성덕 저수지는 천구백오십오 년에 준공된 시설로 양평군이 관리하는 농업용 저수지에 등록돼 있습니다. 최고 수심은 사 미터 정도로 인근의 농업용수를 관리하는 역할을 해왔지만 오래전에 지어진 탓에 안정성에 대한 우려가 있었습니다.
오십, 육십 년 전에 이게 터졌어요, 이게. 열 살짜리, 열여섯 살짜리 이게 터져가지고 망가져가지고 네, 네. 이게 싹 가려갔어요. 그래 육십, 육십 년 만에 또 이게 망가진 거예요. 옛날에 이거 기계를 가진 게 아니고 네. 사람이 자다가 한 거거든요, 이게 다.
양평군은 이억 원가량의 복구 예산을 확보해 오는 십일월쯤 복구 공사를 시작해 내년 봄 이전에는 모두 마무리한다는 계획입니다. 딜라이브 뉴스 신승훈입니다.